단어를 보시면 claim, 주장하다입니다. 이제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의 상황을 아셨고 질문하셨고 여인은 quite true, 어, 정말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그 삶을 공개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주님과의 대화 속에서 여자가 발견한 것입니다. 십구 절 Sir, 선생님, the woman said, 여자가 말했습니다. I can see that. 나는 볼 수 있습니다. You are a prophet. 당신은 선지자입니다. 즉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어, 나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. 이런 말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을 범상치 않은 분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한 그 여자가 드디어 예수님을 어, 자기가 아는 범위에서 인정한 후에 하는 말이 이제 이십 절입니다. Our fathers worshipped on this mountain. 우리 아버지들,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습니다. But you Jews, 그러나 당신들, 유대인들은 claim, 주장했습니다. 주장합니다. That the place where we must worship. 우리가 must worship, 예배해야만 하는 그 장소는 is in Jerusalem. 예루살렘에 있다고 말합니다. 자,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이 내 앞에 계신다고 할 때 가장 먼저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? 무엇을 구할 것인지, 무엇을 질문할 것인지, 주님을 직접 인격적으로 어, 그분을 현상적으로 뵙게 됐을 때 우리는 아마 마음에 있는 가장 큰 의문이나 궁금증이나 갈증에 대해서, 갈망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자마자 한 질문이 이십 절입니다. 그녀가 가장 크게 고민했던 문제, 그리고 가장 알고 싶어하고 해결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남편 문제도 아니고 물질과 환경 문제도 아니었고 worship, 예배에 관한 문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여자의 고민은 우리 조상들은 이 산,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나름대로 자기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신구약 중간 시대에 성전을 세우고 예배 중심 장소로 지켜왔던 그리심산을 얘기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면서 음, 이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했는데 당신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와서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성전을 재건한 이후에 예수님 당시까지 지켜온 그 예루살렘의 성전을 고집하고 여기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의 갈등이 심하고 서로 또 폭, 폭력을 행사하기도 했고, 우리가 진짜 신앙이다. 아니다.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. 이렇게 갈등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여자의 고민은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. Sir, the woman said, I can see that you are a prophet. Our fathers worshipped on this mountain, but you Jews claim that the place where we must worship is in Jerusalem.